지난 3년간 메타의 가격 움직임을 살펴보면 중장기적으로 크게 두 번이 중요한 상승 구간이 있었습니다. 최근 가격 흐름은 과거 급등 이후 조정 국면과 유사하게 이어지고 있는데, 특히 현재가 이전의 하락 조정 저점을 높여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강세장이 시작될 때 종종 나타났던 패턴과 비슷합니다. 과거 2023년 초 시점에는 5일, 10일, 20일, 60일 이동평균선이 빠르게 골든크로스를 이루면서 강력한 상승세가 지속되었습니다. 현재도 5일선이 다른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서는 흐름이지만, 전체 이동평균선 간의 폭이 과거만큼 극적으로 벌어지진 않은 상태입니다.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은 있으나, 강도 측면에서는 당시보다 다소 완만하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거래량을 보면 월별 거래량이 특정 시기에 급증한 후 지금은 다소 안정화되어 있습니다. 이 안정화 국면이 오히려 매수세가 꾸준히 유지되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상승 국면 때도 거래량이 급등한 이후 완만하게 줄어들면서도 가격은 우상향을 이어간 예시가 있었습니다. 과거 2024년 초에도 메타가 가파른 상승을 보인 적이 있는데, 당시와 비교했을 때 캔들 패턴과 이동평균선 정렬이 제법 흡사합니다. 다만 거래량이 다소 차이가 있으므로 무조건 같은 양상으로 이어진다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종합적으로 메타는 과거 유사 구간 대비 거래량이 안정적이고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을 준비하는 모습이어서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최근 3개월간 메타는 큰 폭의 상승 이후 약간의 조정을 거치고 다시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단기적으로는 3개월 만에 지지선 부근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한 차례 반등을 시도했으며, 현재 가격은 주요 단기 저항선 바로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저항선을 돌파한다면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동평균선 5, 10, 20, 61을 보면 5일선이 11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소규모 골든크로스가 발생했고 21선도 이미 위를 향해 움직이는 중입니다. 61선은 장기 추세선의 지표로서 아직 크게 꺾이지 않고 완만하게 상승하는 모양새입니다. 만약 5일선과 21선이 함께 61선을 향해 골든크로스를 준비한다면 중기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을 살펴보면 지난 3개월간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시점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하락할 때 거래량이 크게 늘지 않았다는 점이 오히려 매도세가 강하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일주 물결표 1개월 이내 소폭 조정이 있을 수 있으나 중기적으로는 3개월 안에 우상향 추세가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재 기술적 지표를 감안할 때 하락보다 상승 쪽에 무게가 실린다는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RSI를 분석해보면 최근 메타의 RSI가 60대 초중반 정도에서 움직이는 양상입니다. 이는 과매수 70 이상 구간에는 아직 도달하지 않았지만 상승 여지가 남아있음을 의미합니다. 지난 14일간 RSI 흐름을 살펴보면 주가가 횡보할 때도 지표가 크게 하락하지 않았는데, 이는 매도세보다 매수대기 수요가 더 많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과거 유사 RSI 구간을 보면 예컨대 RSI가 60대 중반에서 70 이상으로 확장되었을 때 주가가 단기 급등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2024년 초 무렵 같은 패턴이 나타났으며, 당시에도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진 않았지만 주가는 안정적인 상승을 보였습니다. 지금 RSI가 70을 향해 증가 추세를 보인다면 주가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반면 시장 환경이 급변하여 RSI가 50 이하로 떨어진다면 조정 국면이 조금 더 길어질 여지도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RSI 흐름과 매물 소화 패턴을 볼 때 즉각적인 급락보다는 완만한 우상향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Stochastic oscillator에서 K와 D는 최근 교차를 시도했고, K가 D를 약간 상회한 이후 다시 다소 근접한 모습을 보입니다. 이 교차 시점에서 주가가 단기 상승을 시도했으나 강력한 추세 전환으로 이어지지 않고 잠시 횡보 구간에 머물렀습니다. 현재 stochastic 값은 60에서 70 사이 정도로 과매수 80 이상 상태에는 진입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아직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을 수도 있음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강력한 매수 시그널이 되기에는 수치가 중립 영역에 가깝습니다. 과거 stochastic 지표가 70대에서 80 이상으로 넘어갈 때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등한 사례가 종종 있었습니다. 특히 2023년 말과 2024년 초에 그런 패턴이 관찰되었습니다. 현재 지표가 이와 유사한 경로를 밟는다면 메타 주가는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K와 D가 데드크로스를 이룰 경우 단기 조정이 불가피할 수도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MACD와 신호선 간의 차이는 최근 플러스 영역을 유지하고 있으며, 지난 30일 안에 두 지표가 한 차례 골든크로스를 기록했습니다. 그 시점에 메타 주가는 단기적 상승 탄력을 받았으나 이후 추가 상승폭은 제한적으로 나타났습니다. MACD 히스토그램은 아직 플러스 구간을 유지하고 있으나 그 크기가 살짝 줄어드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는 상승 추세가 약간은 둔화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러나 단기 하락세가 강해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보기는 이릅니다. 장단기적으로 보면 MACD가 0선 위에서 움직이는 것은 긍정적입니다. 다만 히스토그램이 더 확장되기 위해서는 시장의 모멘텀이 다시금 강하게 붙어야 합니다. 이 지표는 전체 추세 흐름을 감지하는데 비교적 신뢰도가 높으므로 만약 히스토그램이 다시 증가한다면 추가 상승세가 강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보면 현재 메타 주가는 중심선 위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가 양호함을 뜻하지만 상단선을 터치하거나 돌파하는 단계에는 아직 이르지 않습니다. 최근 20일간 볼린저 밴드 폭은 약간 축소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변동성이 다소 줄어들고 있다는 의미로 추세 전환보다는 잠시 숨고르기 국면에 가까운 상황입니다. 과거에 메타 주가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했던 시점들을 보면 단기적 급등이 나온 후 조정이 오더라도 결국 우상향 기조를 이어갔던 사례가 많았습니다. 현재도 상단을 완전히 뚫지는 않았으나 중심선 위에서 움직이면서 다시 상단을 시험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변동성 확장이 다시 일어나면 상승 추세가 재개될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을 살펴보면 메타의 주가는 61.8% 지점 부근을 일단 돌파해 76.4% 수준까지 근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수준대는 강력한 저항선으로 작용하기도 하며 동시에 다시 한번 상승 시도를 할 경우 다음 레벨로 넘어갈 가능성을 열어주는 구간입니다. 과거에 메타가 비슷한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을 통과했을 때 잠시 조정을 거친 뒤 재차 상승세를 이어간 사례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2024년 초에 50% 되돌림을 돌파하고 나서 주가가 큰 폭으로 올라간 예가 있었지요. 단기 목표가로는 피보나치 100% 부근을, 장기 목표가는 그 이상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기적으로는 61.8%에서 76.4% 구간을 안착하면 추가 상승 여력이 커질 것으로 보이며, 장기적으로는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시나리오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OBV, On-Balance Volume를 보니 메타의 상승 구간에서 OBV도 완만하게 증가한 뒤 다소 정체되는 흐름입니다. 가격이 횡보할 때 OBV가 크게 빠지지 않았다는 점은 매물 소화 과정에서 시장 참여자들이 주식을 크게 던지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VWAP, 거래량 가중 평균 가격을 보면 현재 주가는 VWAP보다 약간 위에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시장 평균 매입 단가보다 높은 수준에서 거래가 이뤄지고 있으며 투자자들은 비교적 자신감을 유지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별 거래량 막대를 다시 보면 특정 시점에서 급등세는 나타나지 않았으나 하락 구간에서도 폭발적인 매도 물량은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지속적인 매수 주체가 있음을 암시합니다. ADX, 추세 강도는 20 안팎에서 움직이고 있으며 이는 강한 추세보다는 다소 중립적인 추세 강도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과거에 ADX가 30 이상을 돌파했을 때 메타 주가는 강한 상승 흐름을 보인 바 있습니다. 플러스 DI, 녹색, 와 DI, 빨간색, 는 최근 골든 크로스 성격으로 플러스 DI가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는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일어났음을 암시하지만 ADX가 크게 오르지 않은 상황이라 추세가 강력하게 자리 잡았다고 보기엔 아직 이릅니다. 현재 추세는 상승 방향이지만 추세 강도는 아직 확고하지 않은 편입니다. 만약 ADX가 이 지점에서 추가로 상승한다면 보다 강한 오름세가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 깊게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아론 지표를 살펴보면 아론 up, 녹색, 200에 근접했던 시점이 최근 두 번 정도 있었고, 그때마다 메타 주가는 단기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반면 아론 다운, 빨간색, 200에 근접할 때는 하락 추세가 뚜렷이 드러났습니다. 최근에는 아론 up이 아론 다운을 상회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상승 추세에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매수 신호, 검은색 위쪽 삼각형, 는 아론 up이 높이 유지될 때 발생했으며 주가도 단기적으로 긍정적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만약 아론 다운이 다시 급등해 아론 up을 역전한다면 조정이 불가피해질 수 있습니다. 현재는 양 지표가 급락하거나 횡보하는 구간 없이 뚜렷한 상승 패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CCI 지표를 보면 최근 메타는 플러스 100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는 살짝 과매수 구간에 해당하지만 아직 극단적인 초과열 상태라고 보기엔 애매한 수준입니다. 과거에 CCI가 플러스 100 이상에 오래 머문 경우 주가는 높은 확률로 추가 상승을 이어갔으나 어느 시점에서는 조정이 불가피했습니다. 반면 100 이하로 내려간 적은 오래되지 않았고 그 시점마다 하락 후 반등으로 이어진 패턴이 다수였습니다. CCI가 중립 구간으로 하락 전환할 때가 주가 반전의 전조가 되기도 했으므로 투자자는 CCI가 플러스 100 선에서 하락 반전 조짐을 보이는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총평 여러 차트 지표를 종합해보면 메타는 상승 추세에 진입했거나 적어도 강세 전환을 위한 준비 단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5일, 10일, 20일 이동평균선이 서서히 정배열을 형성하며 골든크로스를 이룰 가능성이 높고 볼린저 밴드 폭이 약간 줄어드는 가운데서도 상단 돌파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단기 변동성 감소 국면을 거치면서 다시 한번 변동성 확대를 통한 상승을 노릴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RSI와 스토캐스틱 같은 모멘텀 지표는 아직 과매수 구간에 완전히 진입하지 않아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함을 보여줍니다. MACD는 양의 영역에서 신호선 위를 유지하고 있어 중기적으로는 상승 관점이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을 통해 제시된 61.8%에서 76.4% 레벨을 이미 터치했다는 점에서 차익 매물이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그 범위를 재차 안착한다면 상단 목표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론 지표와 ADX, DI 지표 모두 현 추세가 우상향임을 가리키지만 아직 절대적 추세 강도가 강하지 않으므로 급등보다는 완만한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OBV가 추세적으로 많이 꺾이지 않았고 VWAP 위에서 거래가 이뤄지고 있다는 점은 매수 심리가 양호함을 의미합니다. CCI 역시 과매수 수준에 해당하지만 극단적이진 않아 단기적인 가격 조정을 거치더라도 완전히 상승이 꺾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메타의 전반적 흐름은 단기적으로 주춤하더라도 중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할 여지가 큽니다. 다만 각종 지표가 중립적인 수준과 과열 신호 사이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있으므로 실시간 지표 확인을 통해 추가 진입 시점이나 단기 차익 실현 시점을 면밀히 판단하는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메타는 시장 관심도가 높은 만큼 앞으로도 유망한 움직임을 이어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